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초급 한국어 문법입니다. 오늘 문법은 동사 은, 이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경험을 나타내요. 은, 이은 적이 있어요? Have done. 은, 이은 적이 없어요? Have never. 받침이 있으면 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먹다 받침이 있어요? 먹은 적이 있어요. 한국 음식을 먹은 적이 있어요. 받침이 없어요? 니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 가다 받침이 없어요? 간 적이 없어요. 한국에 간 적이 없어요. 동사 연습입니다. 타다, 만나다, 여행하다 모두 받침이 없어요. 그러면 니은 적이 있어요. 탄 적이 있어요? 만난 적이 있어요? 여행한 적이 있어요. 읽다, 먹다, 받다 모두 받침이 있어요. 은 적이 있어요. 읽은 적이 있어요? 먹은 적이 있어요. 받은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여기 빨간색을 보세요. 이거는 불규칙이에요. 그래서 만든 적이 있어요. 들은 적이 있어요. It is special. 많이 읽어보세요. 알렉스, 한국 음식을 먹어본 적이 있어요? 네, 있어요. 먹어본 적이 있어요? 있어요. 알렉스, 한국에 가본 적이 있어요? 아니요, 아직 없어요. 가본 적이 있어요? 없어요. 안느, 한국 드라마를 본 적이 있어요? 네, 있어요. 좋아해요. 본 적이 있어요? 있어요. 여러분은 한국 노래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있어요. 좋아해요. 아니요, 없어요. 여러분은 어때요? 오늘 동사 은, 이은 적이 있어요, 없어요를 연습했습니다. 모두 경험을 나타내요. 한국 노래를 들은 적이 있어요? 네, 있어요. 좋아해요. 한국 음식을 먹은 적이 있어요? 네, 있어요. 좋아해요. 한국에 온 적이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많이 연습해 보세요. Practice is very important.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